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사람이 만나 사랑을 하는 과정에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두 사람의 진심, 돈, 주변 환경, 타이밍 같은 것들이 모두 맞아떨어져야만 하죠. 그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사랑은 유리잔과 같아서 쉽게 깨어지고 맙니다. 오늘은 사랑에도 정말 자격이 필요한 건지 진지하게 고민 중이신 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친구도 별로 없고 아는 사람도 많지 않아 이야기할 사람이 없어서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그렇게 멀지 않은 과거 저는 친구의 소개로 지금의 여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첫눈에 반했다는 말은 이제까지 그리 많이 들어봤지만 제게도 처음으로 그런 순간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는 말이 별로 없었지만 눈빛과 표정이 너무나 매력적이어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조금 거리감이 있었지만 서로의 취미를 알아가고 함께 놀러 다니면서 서로에게 빠져들었습니다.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나 행복했고 여자친구의 웃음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어요. 몇 번 데이트만 했을 뿐인데 아, 나는 이 사람과 결혼을 하겠구나 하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 그래도 바로 결혼 얘기부터 꺼내면 제 진심을 의심받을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다 싶어서 조금 기다렸습니다. 시시때때로 결혼하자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억지로 꼭 눌러가면서 말이죠. 그렇게 만난 지 일 년째 되던 날 저희는 제주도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여자친구가 그동안 제주도에 한 번도 못 가봤다고 했던 게 생각이 났거든요. 여자친구는 어릴 때부터 몸이 자주 아팠다고 했어요. 큰 병이 있는 건 아닌데 면역력이 약하고 체질적으로 잔병치레가 많다고요. 그래서 친구들 다 가는 수학여행도 혼자만 못 갔다고 해서 제가 경비를 열심히 모았습니다. 최대한 좋은 비행기를 태워주고 좋은 호텔에서 묵게 해주고 싶어서 직장에 다니며 동시에 투잡도 했습니다. 그렇게 경비를 모으고 하늘이 맑은 봄날 저희는 함께 제주도로 떠났죠. 사실 떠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프로포즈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크게 없었어요. 그냥 여자친구를 기쁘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준비한 여행이었는데 막상 날이 다가오니까 이번만큼 좋은 기회가 없겠다 싶더라고요. 날씨도 좋고 호텔도 오션뷰에 반지만 준비하면 정말 최고의 프로포즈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반지도 함께 준비해 갔죠. 제주도에 도착하고 저희는 밖에서 신나게 놀고 밤이면 숙소로 돌아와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삼 일째 되던 날 저는 여자친구에게 잠깐 뭐 좀 사다 달라고 부탁한 뒤에 프로포즈 장소를 꾸몄어요. 캐리어 깊은 곳에 숨겨온 반지도 챙겨서 올려놓고 촛불도 켜고 장미꽃잎도 뿌려뒀죠. 그렇게 준비를 마치니 여자친구가 타이밍 좋게 숙소로 들어왔어요. 여자친구가 워낙 영민하고 눈치가 빠른 사람이라 사실 어느 정도 눈치는 채고 있었다는데 그래도 좋았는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제가 경제 사정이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고 집안도 별 볼 일 없어서 이 정도로 준비하려면 많은 노력을 들여야 한다는 사실을 여자친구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 제 노력을 알아서인지 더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렇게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여자친구는 좋다며 손에 반지를 끼웠습니다. 서울로 돌아간 뒤에 저희는 각자 부모님을 만나 뵙고 결혼 이야기를 드리기로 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일찍부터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나는 여자가 있다는 걸 아시는 상태여서 큰 문제가 될 게 없었는데 문제는 여자친구네 부모님이었어요. 두 분 다 공직에 계셨고 여자친구가 몸이 약하다 보니 워낙 과보 속에 자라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말을 쉽게 꺼낼 수가 없었나 봐요. 종종 저와 함께 밤을 보낼 때면 친구랑 있다고 거짓말을 했던 것 같고요. 저는 그게 안쓰럽기도 하고 걱정도 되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어떻겠냐고 했었는데 여자친구는 지금 말하면 부모님이 노발대발 하실 거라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우리의 만남에 완전히 확신이 서게 되면 그때 얘기해도 늦지 않다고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부모님께 말씀을 드릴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서울로 돌아가고 얼마 되지 않아 말씀을 드렸는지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여자친구네 부모님이 저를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한 복장을 하고 머리도 새로 이발하고 근처 식당을 예약해 찾아뵈었습니다. 처음 들어갈 때부터 여자친구네 부모님은 영 신통치 않은 표정으로 저를 보셨어요. 여자친구가 대충 제 나이와 직업, 집안에 대해 얘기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잔뜩 마음이 움츠러든 채로 자리에 앉았습니다. 앉자마자 두 분이 질문 공세를 퍼부으셔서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계속 대답만 했어요. 부모님은 두 분 다 돌아가신 거냐? 물려받은 재산은 좀 있냐? 다니는 직장은 괜찮은 곳이냐? 여러 가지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랑은 어릴 때부터 같이 살지 않았고 어머니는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돌아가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혼자 키우시느라 재산보다는 빚이 조금 있고 직장도 조그만 중소기업이라고요. 그랬더니 표정이 급격히 어두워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여자친구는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라서 고생 같은 거 모르고 몸도 약한 애라 절대 집안일 같은 거 시켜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저한테 본인들이 돌봐줬던 것처럼 케어해줄 자신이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신은 없지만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산 것처럼 함께 노력해가며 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도 뭐가 마음에 안 드시는지 큼큼 목을 가누시더니 연신 물만 드시더라고요. 그렇게 식사 자리를 마무리하고 여자친구는 부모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서 며칠 뒤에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부모님이 저희의 만남을 반대하신다고요. 너무 황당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득해보겠다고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 얘기했지만 부모님의 태도가 너무 완강해서 아무 말도 듣지 않으신다고 했어요. 제 얘기를 꺼낼 때마다 화를 내시면서 한 번만 더 만나면 내쫓겠다는 말씀까지 하셨다고요. 여자친구도 아직 저를 좋아하고 저도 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하지만 저희는 잠깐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무작정 밀어붙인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걸 잘 알거든요. 그렇다고 여자친구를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언젠가라도 여자친구네 부모님께서 저의 진심을 알고 받아들여 주신다면 다시 만나볼 생각이에요. 그 전까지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돈을 벌어서 번듯한 모습으로 변해 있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저도 그렇지만 여자친구의 마음도 변치 않고 그대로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확신이 들지 않아서 마음이 참 힘드네요. 사랑하기가 참 힘든 게 인생인 것 같아요.